남해 바다가 바로 보이는 아파트, 현재 반값 가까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6,700만원 하던 아파트가 왜 3,584만원까지 내려왔을까요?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최근 실거래 기준으로 이 단지의 전용 18평형은 약 6,700만원에 거래된 기록이 있습니다. 당연히 한 가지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집에 무슨 큰 문제가 있는 걸까? 아니면 지역 전체가 이런 흐름인 걸까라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가격 하락은 이 아파트 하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지역 흐름과 시장 환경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신우마리나타운은 경상남도 거제시 연초면 오비리에 위치한 아파트로 1997년 12월에 준공된 416세대 규모의 중형 단지입니다. 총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20층, 최저 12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 자체가 무너질 만큼 낡았거나 관리가 안 된 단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시장에서 요구하는 조건과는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한 시점에 놓여 있는 단지입니다. 먼저 단지의 물리적인 조건을 보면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이며 연료는 LPG입니다. 예전에는 흔한 방식이었지만 이런 작은 차이가 쌓이면 선택지에서 한 번 더 밀리게 됩니다. 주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364대로 세대당 0.87대 수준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넉넉하다고 말하기 어려운 숫자입니다. 차량이 한 대 이상인 가구가 늘어난 상황에서 이런 주차 여건은 체감 단점으로 이어지고 결국 가격을 누르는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 가격을 가장 크게 눌러온 것은 단지 자체보다 거제시 전체의 시장 흐름입니다. 거제시는 최근 몇 년간 인구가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2023년 10월 기준 약 23만 4천 명이던 인구는 2024년 10월에 23만 2천 명 수준으로 줄었고 2025년 10월에는 23만 1천 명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매년 약 1,400명에서 1,500명 정도가 순감소하는 구조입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집을 새로 사려는 사람의 수가 늘어나기 어렵다는 뜻이고 이는 자연스럽게 가격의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미분양 상황도 함께 봐야 합니다. 2025년 기준 거제시 미분양 주택수는 7월 462호, 8월 456호, 9월 446호로 세 달 연속 줄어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공급이 한꺼번에 해소된 상황은 아니고 시장 전체가 조심스럽게 바닥을 다지는 단계에 가깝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매수자들이 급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기다리고 꼭 필요한 사람만 거래에 나서는 시장이 됩니다. 심리 지표를 보더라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경상남도 기준으로 매도 심리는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매수 심리는 낮은 수준에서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팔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은 신중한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가격이 단기간에 반등하기 어렵고 자연스럽게 낮은 가격의 매물부터 관심을 받게 됩니다. 이 아파트의 평당 가격을 다시 한번 보면 현재 약 305만원 수준입니다. 같은 연초면 평균은 441만원, 거제시 평균은 357만원, 경상남도 평균은 493만원입니다. 이미 지역 평균보다 한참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가격은 더 이상 고점의 가격이 아니라 시장에서 충분히 눌린 가격대라는 의미입니다. 가격이 이렇게까지 내려왔다는 사실만 놓고 보면 이 아파트를 사는 사람이 없어야 정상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거래가 많지는 않지만 이 아파트를 실제로 선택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숫자나 그래프가 아니라 직접 살아보면서 느끼는 체감에서 나옵니다. 이 아파트에 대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은 조용하다는 표현입니다. 단지가 도심 한가운데 있지 않고 바다와 가까운 위치에 있다 보니 차량 소음이나 번잡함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오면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파트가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구조가 단순하고 튼튼하게 지어졌다는 인상 때문에 안정감을 느낀다는 평가도 자주 나옵니다. 특히 바다가 보이는 동이나 저층 세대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거실에 누워있거나 소파에 앉아있을 때 창밖으로 바다가 보이고 계절에 따라 단풍나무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는 풍경은 이 아파트만의 장점으로 꼽힙니다. 베란다 너머로 보이는 파란 바다 물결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경험은 수치로 환산하기 어려운 가치로 느껴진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단지 내부 환경도 거주자들에게 긍정적으로 평가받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단지 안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와 간단한 운동이 가능한 농구장이 마련되어 있고 바로 옆으로 바다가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이런 공간은 아이들의 정서나 가족의 생활 만족도에 영향을 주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단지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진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기본적인 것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파트 입구에는 GS25 편의점이 있고 길 건너에는 CU 편의점이 있어 간단한 물건을 사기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대형마트를 이용해야 할 때는 차량으로 5분에서 7분 정도 이동하면 고현 쪽에 있는 마트를 이용할 수 있고 배달도 가능한 지역이라 일상생활이 막히는 느낌은 크지 않습니다. 생활의 편리함을 완전히 포기해야 하는 위치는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교통과 통학 부분에서도 단지 특유의 장점과 한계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단지에서 고현 시내로 가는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어 학생들의 통학이나 간단한 외출에는 도움이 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으로 7분에서 10분 정도 거리로 도보 통학이 편한 구조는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큰 부담이 되는 수준도 아닙니다. 다만 일반 시내버스의 경우 배차 간격이 20분에서 30분 정도로 느껴질 수 있어 자차가 없는 생활에는 분명히 불편함이 따릅니다. 이 아파트를 선택한 사람들은 이런 불편함을 알고도 들어옵니다. 대신 얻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조용한 환경, 바다 조망, 안정적인 단지 분위기, 그리고 무엇보다 부담되지 않는 가격입니다. 같은 가격대에서 이 정도의 환경을 갖춘 아파트를 찾기 어렵다는 점이 선택의 이유가 됩니다. 물론 단점도 분명합니다. 여름에는 습기가 많은 편이라 제습기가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많고 대중교통에 의존하는 생활을 하기에는 불편함이 따릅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들은 거주자 입장에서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집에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편안함과 안정감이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투자 목적보다는 실거주 목적에 더 가까운 선택지로 평가됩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조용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지금의 가격이 오히려 합리적으로 느껴지는 구간입니다. 숫자만 보면 저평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집의 성격에 맞는 가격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584만원, 이 가격이면 사도 되는 아파트일까요? 이 아파트 경매 물건의 현재 가격은 3,584만원입니다. 감정가는 5,600만원이었고 3차에서 3,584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감정가 대비 약 64% 수준입니다. 이 물건은 가격보다 먼저 권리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이 아파트는 이미 경매로 진행된 물건이며 말소 기준 권리는 2016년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이 근저당권 이후에 설정된 권리들은 모두 낙찰과 동시에 소멸되는 구조입니다. 등기부를 보면 추가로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고 권리관계는 비교적 단순한 편에 속합니다. 경매를 처음 접하는 분들도 이해하기 쉬운 구조라는 점이 이 물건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임차인 부분도 중요합니다. 전입세대 열람 결과 전입자는 없고 조사된 임차인도 없는 상태입니다. 실제 점유자가 확인되지 않았다는 점은 조심해서 봐야 하지만 법적으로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이 있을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 낙찰 이후에 보증금을 인수하거나 복잡한 명도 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크지 않은 물건입니다. 경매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주는 요소가 명도인데 이 부분의 부담이 적다는 것은 가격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확인되는 월세 시세는 보증금 300만 원에 월 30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연간으로 환산하면 월세 수입은 연 360만 원이 됩니다. 보증금 300만 원을 제외하고 실제 투자금 3,800만 원 기준으로 계산하면 단순 월세 수익률은 약 9% 중반 수준이 나옵니다. 공실을 감안하고 관리비 일부를 고려해 보수적으로 계산하더라도 연 7% 이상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집은 단기간에 시세가 급반등할 가능성이 높은 물건은 아닙니다. 지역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거제시 전체의 시장 분위기도 빠르게 회복되는 국면은 아닙니다. 따라서 단기간에 사고 파는 방식의 투자를 생각한다면 맞지 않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의 가치는 싸게 사서 오래 쓰는 데에 있습니다. 이 경매 물건은 가격이 싸서 위험한 집이 아니라 시장 상황 때문에 싸게 나온 집에 가깝습니다. 권리관계는 깨끗하고 명도 부담은 낮으며 실거주와 월세 모두 가능한 구조입니다. 다만 빠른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생활 안정과 비용 절감을 목적으로 접근해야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집값은 언제나 숫자로만 판단하기 쉽지만 그 숫자 뒤에는 늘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집은 기대 때문에 비싸지고 어떤 집은 외면 때문에 싸집니다. 오늘 살펴본 이 아파트는 오를 집이라기보다는 이미 충분히 내려와서 제자리를 찾고 있는 집에 가깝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조용하고 빠른 수익은 없지만 부담도 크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집을 산다는 것은 결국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모두가 같은 답을 가질 수는 없고 누군가에게는 리스크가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